바닥 팔백 평 현장.
하나도 안 시원해. 치우는 거 하나도 안 시원해.
오늘 삼 일째.
아니, 자기들 알아서 하겠지, 그죠?
근데 내일 들어오는데 그게 되나? 삼 일째인데 폐기물은 다 내려갔고
아니, 이 사람들 치우는 사람들은 다 자기 그거 하러 다 같네.
밥 먹으러 간가 이거?
안 먹어. 아니, 근데 하나도 안 치웠다면서, 이거.
음.
어제 그대로다, 이거. 이거도 봐봐라. 이거 컴퓨터. 이거만 담아놔.
아이,
이거 뭐, 얘는 빼나 하고 가자. 알아서 하겠지, 그죠?
음.
맞다, 이거.
알아서 해야지 그래. 저 남은 게 요거 남았거든요. 어제 여기 폐기물이 야적이 돼 있어가지고 못 했었잖아요, 그죠? 요, 요만큼 남았습니다. 그게 뭐 한 두, 두 시간 하면 충분히 다 될 겁니다. 일단 덜덜이 가져와서 저것도 저 다 안 깨놨네 또. 저 밑에 부분을 깨줘야지. 근데 일을 하다가 말았군요. 아, 참 희한하네. 일이 충분한 방이고. 저도 깨줘야 뭐 나가든지 들어오든지 할 낀데 하다가 깝네. 어제 그, 어제 그대로 돼 있네.
어제 그대로잖아.
안 되면 이거는 뭐 오한만 가져가고 깨면 된다.
자기가 깨라.
더 깨는 거는 뭐 어려운 일은 아니더라. 그래도 어려운 일도 아닌데 좀 해놓고 갚으면 될 낀데. 하여 뭐 일하는 게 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어쩔 수 없죠 뭐. 답답한 놈이 우물 판다고 제가 해야죠. 예, 그래도 보시다시피 뭐 엄청난 면적을 했습니다. 저기 조금 이제 남은 거 하면 되고, 이거 이거를 좀 해주라. 바퀴를 달아줘야지. 바퀴 이게 달아가지고.
치아기라고 이 앞에 있던 것도 다 덮어놔. 아유, 씨. 거이차! 이래 딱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안 되더라.
우리는 오늘 점심 먹고 왔습니다. 점심 먹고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거든요. 오늘 기계도 다 내려야 되고, 대바지도 고쳐놔야 되고. 그렇습니다. 잠깐 여기 들고 계속 갖고
치하다 보다 뭐 그래도 뭐 여기서부터 하지 뭐. 어쨌든 이런 것도 그 자기들이 다 담을 거라니까. 여기 이걸 제가 치워놔서 그래 되는 거야.
가져주시고,
뭐? 예.
바퀴를 가지고.
아이고, 덜덜이라도 있으니까 천만 다행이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일단 오후에 잠시 들어와가지고 한, 한 두 시간 정도 해가지고 남은 부분 다 벗겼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졌고, 이제 담는 걸 빨리 담아야 내일 샌딩을 할 텐데, 담는 걸 이렇게 안 하고 <laughs> 있어서 걱정이네요. 내일 샌딩 팀들 올 텐데. 사람들 다 어디 가버리는 거, 하여튼 뭐, 너무 느긋하네요. 다 벗겼습니다. 아, 팔백 평을 그래도 뭐 거의 이틀 만에 어쨌거나 뭐 대박이 하고 또 덜덜이 하고, 덜덜이도 음, 한 이백 평 이상 벗겼습니다. 대박이로 한 육백 평 벗긴 것 같고, 일단 뭐 이게 다 팔백 평이라니까 뭐 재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어, 재본들 뭐 더 큰 의미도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잘 벗겨지는 현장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전에. 그죠? 정말 여기는 뭐 제가 물론 이제 금액적으로 협의를 해가 들어갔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어, 벗겨지는 디렉 스타일이면은 그냥 우리 그냥 흔한 말로 벌려 먹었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팔백 평을 이틀 만에 대박이가 고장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다 벗겼죠.
에, 여기로 냈습니다. 겨우겨우 저 목발 태워가지고 <laughs> 저 목발 태워가지고 이쪽으로 냈습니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뚫어가지고 넓혀가지고 나왔죠. 안 그랬으면 저기 기우뚱 하잖아요. 그래서 안 될 뻔했는데 딱, 딱 맞춰가지고 나가지더라고. 일단 저래가지고 또 내려오고 세 시에 크레인 온다 했으니까 내리고 저희는 또 맛있는 거 먹으러 바람 쐬러 가겠습니다.
그래, 빨리 좀 빨리 보내달래라. 뭐 아무것도 이제 없잖아.
음. 아, 사장님, 예, 크레인 빨리 오는 거는 상관없겠습니다. 저희들 이제 다 마치고 다 내, 내릴 준비 다 해놨거든요.
깨끗하게 해놨대.
뭐 아무 데나 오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내가 위에서 이거 달아줘야 되지?
이거 밑에서 풀면 되지.
풀까?
응, 그게 맞지. 아, 크레인 와가지고 당근을 맸습니다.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아, 이틀 동안 고생하고 수리하러 가야 됩니다. 에이, 장비 없으면 안 되지만은 정말 또 이렇게 고장이 한번 나버리니까, 에이, 수리하는데 또 돈이 많이 깨지겠죠. 야, 들들이도 이제 내려올 겁니다. 들들이도 아니었으면 정말 진짜 이 현, 이번 현장 완전 큰일 날 뻔했죠. 이게 뭐, 뭐라도 하나도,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갖출 건 다 갖춰야 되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창고에 지금 공구만 계속 쌓이고 그렇습니다. 예.
자, 이걸로 저희는 완전히 마치고 이제 샌딩 팀한테 토스하고 좀 가겠습니다. 어, 이번 현장 정말 아, 뜻깊은 현장인데 아쉬운 점도 있죠. 예, 장비가 고장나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뭐 어쨌거나 잘 마쳤습니다. 저희가 어, 약속했던 시간 안에 다 마쳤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아, 이번 현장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번 현장 어떻습니까?
기분, 목소리가 뭐 기분이 안 좋네.
크레인비 육십만 원 좁히고 그 뭐 기계 수리해야 되고 남, 남는 게 하나도 없네요.
재미가 없네. 기계 수리하러 가면
이번 현장 뭐 기분 좋다 사더만 이리저리 다 떼입히고 뭐 재미가 없습니다.
별이 나네. 아이고, 별이 났네, 별이 났어.
그래도 뭐 좋은 경험이고 일단 가겠습니다. 아, 기계 수리하러 갈 일뿐만 근데 서산까지 가야 된다는데 환장하겠네. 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최고의 일꾼 항시 대기 중. 띠링띠링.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